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좋은방송 DH TV 오늘 영상 또 시청자 여러분들을 소개를 하는데요. 이번 이제 11월에는 낚시대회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낚시대회 때마다 이벤트가 있는데 요번 영상은 짧은 시간에 마리수를 얼만큼 많이 잡는가, 이게 이제 시합이 있었는데요. 여기서 장원을 하시는 분은 짧은 시간에 6마리를 건져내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5마리, 7마리 건져내신 분도 계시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오늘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고, 11월은 납회 대회가 쭉 마지막 주까지 있습니다. 우리 좋은방송 TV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 납회 대회는 과연 어떤 방법으로 치러지는지 궁금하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납회 대회 영상을 11월에는 계속 업로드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납회 대회에 참여를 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좋은방송 TV로 연락을 주시면은 또 함께 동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많은 시청 바랍니다.
주세요.
37.5가 1위가 또 바뀌었어요.
자, 현재 1등 37.5cm입니다. 37.5.
37.5가 1위가 또 바뀌었습니다. 시작 15분 경과. 자, 또 나왔어요.
자, 첫 번째 고기 나옵니다. 첫 번째.
예, 이번에 이벤트 날라오네, 고기가.
자, 일단 뜰채 인정.
예,
한 마리. 자, 인우 형님 두 마리. 자, 뜰채 인정이니까 뜰채까지.
예,
자, 두 마리 나왔습니다. 두 마리. 자, 인정하겠습니다. 어쨌든 뜰채 인정. 자, 저쪽 빨간 낚싯대까지
두 마리.
세 마리 나왔습니다.
예, 두 마리, 두 마리. 자, 15분 만에 고기 1등이 바뀌었습니다.
자, 멀대 형님 네 마리 되나요? 네 마리. 자, 네 마리 나왔습니다. 네 마리.
아, 잘 잡네.
자, 안쪽에 5마리. 자, 2마리 남았습니다. 2마리. 자, 여기 6마리가 될런지 모르겠네요. 6마리째. 자, 뜰채 인정입니다. 자, 만세 하세요. 만세. 자, 대를 위로 드세요. 허리 펴고. 그렇죠. 자, 6마리. 자, 마지막 한 마리입니다. 자, 이벤트 삐꾸통 들어갑니다. 자, 만년형님 7마리째. 자, 먼저 담는 사람이 임자. 먼저 담는 사람이. 자, 여기서 나왔으면 뜰채 들어가나요? 네, 여기까지. 자, 상어 형님 새치기로 상어 형님이 뜰채 먼저 남았습니다. 자, 나와서 멱살 잡고 싸우시든지요. 그건 알아서 하시고. 자, 7번째 뜰채 인정은 상어 형님입니다. 자, 나와서 삐꾸통 상품 받아가세요. 자, 축하드립니다. 어떻게 상품 갖다 드려요? 아, 배달도 돼요? 아, 빈가방 형님이 배달해준대요. <laughs>
아, 상품 받은 분 1번. 1번에 상품 받은 분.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끝으로 인사드리고요. 다음 영상 준비해서 또 시청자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